대한민국 스키투어 스키장 소개 에덴밸리입니다. 에덴밸리는요, 이천팔 년 십이월에 오픈했고요. 어, 굉장히 오래, 얼마 안 됐네요. 어, 세빙이네. <laughs> 경남 양산시 원동면 오실로 우리나라 가장 남쪽이야. 가장 남쪽. 그게 뭐 남부권에 뭐 대구라든지 또는 이제 뭐 부산이라든지 이쪽 지역의 사람들이 스키 타고 싶은데 너무 멀잖아. 멀니까 이분들 오시라고 만들었던 것 같아. <laughs> 이거 광화문에서 출신, 광화문에서 보면은 삼백팔십사 점 일 킬로미터야. 네 시간 삼십오 분. 아, 제가 이번에 리뷰하려고 처음 갔거든요, 저도. <laughs> 처음 갔는데 다섯 시간 걸렸어, 씨. 운전으로 다섯 시간. 이야, 씨. 어마어마해, 어마어마해. 코스는, 아, 왜, 이거 저, 뭐야, 홈페이지에서 따온 건데, 왜 이 파란색을 했어? 좀 더 흰색 칠하지. <laughs> 어쨌든, 코스 이렇게 돼 있어. 코스 몇 개 돼요? 몇 개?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한 일곱 개 정도 되는 거죠? 아, 그럼 하나는 루지로 바꿨네. <laughs> 루지는 이제 그냥 놀이시설이에요, 놀이시설. 아, 여기 코스들 중에서 뭐 세 개밖에 오픈 안 했으니까 세 군데 타봤는데, 그 중에 그래도 한 군데다 하고 하면은,
저 리프트 내려가지고요, 우측으로 돌았으면은 이렇게 쭉 와서 여기 평사면이에요. 이렇게 밀고 와야 돼요. 쭉 오시면 내려가는 코스가 이게 우라누스예요. 우라누스, 우라누스? 하, 머큐리, 비너스. 저 행성 이름이 우라누스는 이거 신 이름이네. <laughs> 아마 이게 제우스 할아버지인가 그럴 텐데. 어쨌든 한번 내려가 볼게요. 어, 여기 안내 방송 하시는 분이 약간 사투리 써. <laughs> 재밌네요. <laughs> 억양이 사투리야. <laughs> 야, 여기서부터 이제 직하강 금지라 되어 있고요. 아까 저쪽, 저쪽보다 사면이 넓어. 넓고요. 오, 여기 괜찮은데요? 야, 이 경사도는, 아, 중, 초중급? 초중급 정도 경사도가 여기까지 떨어지고요. 저기선 좀 경사도가 나올 것 같아. 오, 야, 오늘 설질도 좋고요. 코스 넓고요. <laughs> 야, 야, 이렇게 다 이유가 있어, 항상 보면은. 뭐 자갈이 살짝 나왔는데 이쪽으로 많이 타시나봐. 이쪽은 경사도가 좀 높게 나오고요. 이쪽은 경사도가 완만하게 나와요. 어우, 야, <laughs> 여기 괜찮은데요? 여기 넓어요. 어, 저쪽 조망 좋고요. 야, 와, 와, 좋아, <laughs> 좋아, 좋아. 야, 이렇게 또 있어요. 꼭 이렇게 한 군데씩 괜찮은 코스가. <laughs> 야, 중급?
초중급, 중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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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급으로 쳐주죠. 초급한테는 이렇게, 어, 이 경사도 나오는 데가 살짝 부담스러우니까 중급 정도. <laughs> 그래도 초급도 올 수 있어. 넓어가지고 그렇게 안 무서워. 여기 약간 일부 떨어지잖아요. 그래도 넓게 돌았으면 돼. 넓게 돌았으면. 어, 이 콘도 있고 조망이, 아, 저기, 저기도 뭐지? 콘도인가? 야, 햇빛 등지는 거 보이시죠? 햇빛 등지기 때문에 본인 모습 요렇게 살펴볼 수 있잖아요. 살펴볼 수 있고, 야, 안 내려가죠. <laughs> 어, 좋아요, 좋아, 좋아, 좋아. 아, 여기 스키하우스고요. 이쪽이 콘도고요. 야, 아, 참. 코스가 세 개밖에 안 열어가지고 그게 좀 아쉽네요. 아, 올라오면서 아까 리프트 저 patrol 하시는 분하고 얘기를 나눴는데 여기, 여기는 다 좋은데 눈이 녹아서 걱정이래. <laughs> 아, 좋네요. 그래도 좋습니다. 우라노스. 자, 베이스예요. 베이스. 코스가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열었습니다.
당연히 경남권 최고의 <laughs> 좀, 거기는 경남권으로 친다면 최고의 중급차 코스도 있고, 아, 최고의 초급차 코스. <laughs> 최고의 코스야, 경남권. 경남권에서는. 아, 그래도 좋은 거야. 아, 그래 좋은 곳이야. 왜 좋은 곳이냐면요. 실제 한번 보실래요? 실제 크기가 이렇단 말이에요. 실사가. 근데 보시면은 비발디 파크랑 비교를 해보세요. 비발디 파크랑 비교, 사이즈가 굉장히 작다 생각하잖아요, 우리가. 그렇지 않아요. 만만치 않은 곳이에요. 만만치 않은 곳. 특히 우라노스 같은 경우는, 어우, 전, 어우, 야, 이 정도면 괜찮은데? 정말 좋은데? 정말 좋은 곳이에요. 어우, 깜짝 놀랐어. 깜짝 놀랐어. 접근성을 보시면은, 아, 이게 문제야. 제가 차 타고 갈 때 차 몰고 가니까 배내고 와야 돼. 내려가지고 또 꼬불꼬불꼬불, 아, 되게 힘들었어. <laughs> 십삼 점 칠 킬로미터인데 산길이 쉽지 않아, 쉽지 않아. 물론 이제 반대편 길이 있다고 하는데 그건 안 가봤으니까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주차장은요, 바로 앞에 있어요. 바로 리조트 앞에. 뭐 콘도 시세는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제가 안 가봤으니까 잘 모르지만. 어, 그 앞으로 주차장이 다 있어가지고 내려가지고 쭉 걸으면 금방이에요. 금방. 아, 그리고 그 이, 이게 이쪽으로 가는 길이 있고 이쪽으로 가는 길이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두 군데? 두 군데. 눈 내리면은, 어, 못 다닌대. <laughs> 그건 뭐 눈 내릴 때 안 가봤으니까. 어쨌든 간에 경남권에 에덴밸리가 있어가지고 그래도 부산이라는 이런 분, 이런 사시는 분들 막 강원도까지 올라오기 되게 힘들잖아. 동선도 어렵고. 근데 그래도 그런 분들이 즐기실 수 있게. 아, 경남권 최고의 리조트죠. 최고예요.